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바로 이때 전 세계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잠들어 있습니다. 그들의 몸은 쉬고 있지만 그들의 마음은, 의식은 어디로 간 걸까요? 그렇다면 당신은요? 밤에 눈을 감고 깊은 잠에 빠질 때 당신은 진짜 어디에 있는 걸까요? 잠시 눈을 감고 당신이 꿨던 가장 생생한 꿈을 떠올려 보세요. 너무나도 현실 같아서 깨어났을 때 마치 다른 삶을 살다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던 그 꿈 말이에요. 만약 잠이 단지 뇌를 쉬게 하는 기능이라면 우리는 왜 꿈속에서 그렇게도 현실 같은 세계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왜 어떤 사람들은 잠든 사이에 자신이 몸 밖을 떠나 날아다녔다고 느끼는 걸까요? 왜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장소를 꿈꾸거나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미리 보는 걸까요? 사실 기존 과학은 인정하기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된 영적 전통들은 오랫동안 알고 있었죠. 당신이 잠들 때 당신의 의식은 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펼쳐질 이야기는 단순히 수면 중의 의문을 넘어서서 우리가 현실이라 부르는 이 세계의 본질까지 다시 보게 만들 것입니다. 첫 번째, 금지된 진실. 많은 의사들이 인정하지 않는 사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뇌는 잠들 때 꺼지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형태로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렘 수면 중 뇌의 핵심 부위들은 깨어 있을 때보다 더 활발해집니다. 감정을 담당하는 편도체는 강하게 반응하고 시각 피질은 폭발하듯 활발해지죠. 반면 논리와 이성적 사고를 담당하는 전전두엽은 거의 꺼지다시피 합니다. 왜일까요? 논리는 당신의 의식을 이 현실에만 묶어두기 때문입니다. 그런 제한이 사라지면 당신의 마음은 깨어있는 자아로는 접근할 수 없는 차원까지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게 되죠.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꿈은 영혼의 가장 깊고 가장 은밀한 성소로 들어가는 작은 비밀의 문이다. 생각해 본 적 있나요? 꿈속에서 우리는 왜 그렇게도 터무니없는 일들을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일까요? 하늘을 날고 물속에서 숨 쉬고 세상을 떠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들 말이에요. 만약 그것들이 터무니없는 것이 아니라 의식의 다른 수준에서는 오히려 당연한 일들이라면요? 두 번째 금지된 진실, 당신이 자고 있을 때 뇌는 소량의 영혼의 분자라 불리는 물질, 디엠티를 생성합니다. 이 물질은 샤먼들이 차원을 넘나들기 위해 사용하는 신성한 식물들에서 발견되며 우리의 뇌도 깊은 수면 중에 자연적으로 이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합성 디엠티를 경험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선조의 지혜를 가진 존재들과의 만남, 우주의 지식에 접근하는 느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감각. 자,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봅시다. 수천 년간 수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이상한 환각을 꾸며낸 걸까요? 아니면 우리 모두가 실제로 이 현실 너머에 접속하고 있는 걸까요? 수년간 디엠티를 연구한 릭 스트레스먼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디엠티는 종교적 전통들이 말해온 영적 세계로의 정기적인 접근을 가능하게 한다. 이 영상의 마지막에는 당신이 어떻게 이 신비로운 경험들에 의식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들이 당신의 진짜 삶의 목적에 대해 어떤 가르침을 줄 수 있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세 번째 금지된 진실, 꿈은 실제로 미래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은 암살되기 이 주 전에 자신의 죽음을 꿈속에서 보았습니다. 그 꿈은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엔 너무나도 구체적이었죠. 작가 마크 트웨인도 자신의 형이 죽는 장면을 삼십 일 전 꿈에서 정확히 예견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지 역사 속 인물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에든버러 대학의 한 연구는 예지몽으로 잘 문서화된 팔백 건 이상의 사례를 분석했습니다. 과학계의 설명은요, 단순한 우연일 뿐이다. 하지만 만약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꾼 꿈 중 하나가 당신의 미래에서 실제로 일어날 일을 보여주고 있다면요? 잠든 사이에 당신의 의식이 과거, 현재, 미래가 동시에 존재하는 어떤 차원에 접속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물리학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구분은 단지 매우 지속적인 환상일 뿐이다. 영상 후반부에서는 당신의 꿈이 미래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지 알아차릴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공유할게요. 그러니 이번 여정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참고로 조선시대의 왕들은 꿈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고 궁궐 내에 몽책 멍책이라는 꿈을 기록하는 책을 따로 둘 정도였습니다. 과거에도 사람들은 꿈이 단순한 망상이 아니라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고 여겼던 것이죠. 네 번째 금지된 진실, 가위 눌림, 즉 수면 마비는 단순한 신경계의 오류가 아닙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눈은 떴지만 몸은 움직이지 않고 방 안에 어둠 같은 존재가 느껴지거나 검은 그림자가 당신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감각 말이에요. 놀랍게도 아마존의 고립된 부족부터 일본의 전통 마을까지 전혀 교류가 없던 문화들이 수면 마비 중에 느끼는 존재들을 놀랍도록 비슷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과학은 이렇게 설명하죠. 렘 수면 상태가 완전히 끝나지 않아 뇌가 환각을 만들어낸 것이다. 하지만 의문은 남습니다. 왜 문화권을 초월해 같은 존재, 같은 어둠, 같은 압박을 느낄까요? 혹시 그 짧은 순간 잠과 깨어남 사이에 경계가 얇아지면서 평소에는 볼 수 없던 무언가를 목격하게 되는 건 아닐까요? 조선시대에도 귀몽이라 불리는 영혼의 간섭이 담긴 꿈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잠들고 깨어나는 사이 우리가 다다르는 그 틈은 어쩌면 또 하나의 문일지도 모릅니다. 곧 이런 존재들을 마주쳤을 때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섯 번째 금지된 진실. 자각몽을 통해 당신은 의식적으로 꿈의 세계 전체를 창조하고 조종할 수 있습니다. 잠들었지만 스스로 꿈꾸고 있다는 걸 인식하고 있는 상태, 하늘을 날고 벽을 통과하고 생각만으로 어떤 것도 만들어내는 경험. 이이지 뇌파 연구에 따르면 자각몽을 꿀 때는 알엠 수면과 깨어있는 의식이 동시에 작동하는 하이브리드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양자 물리학자 톰 캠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각몽은 현실 창조의 힘을 실험할 수 있는 가상현실 실험실이다. 이 능력은 단순한 재미가 아닙니다. 훈련입니다. 무엇을 위한 훈련일까요? 곧 소개할 고대 기술은 최근 신경과학에서도 그 효과가 입증되었으며 단 칠 일 만에 자각몽을 꿀 수 있게 해줍니다. 여섯 번째 금지된 진실. 꿈속의 시간은 우리가 아는 시간과는 완전히 다른 규칙을 따릅니다. 꿈에서 며칠 혹은 몇 주를 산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적 있나요? 그런데 눈을 떠보면 겨우 이십 분밖에 지나지 않은 걸 발견하죠. 스탠퍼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꿈속에서의 시간 인식은 현실보다 최대 세 배나 느리게 흐를 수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아는 시간이란 건 단지 이 현실을 살아가기 위해 만들어진 정신적 구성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환상인 거죠. 그리고 깊은 수면 같은 의식에 변화된 상태에서는 그 환상이 무너집니다. 수백 년 전 신비주의자 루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간은 직선이 아니라 공간처럼 하나의 차원이다. 이 시간 왜곡 현상은 단순한 신기함이 아니라 영원함의 본질에 대한 놀라운 통찰을 제공합니다. 곧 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금지된 진실. 잠든 사이에 당신의 뇌는 평행 우주에 접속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전혀 가본 적 없는 장소가 꿈에 반복적으로 등장한다고 말합니다. 그 장소는 마치 현실처럼 지리적으로도 완벽히 일관되어 있죠. 수년 동안이나요. 현대 양자 물리학은 무한한 평행 우주, 즉 멀티버스의 존재를 제안합니다. 우리가 내리는 모든 선택은 하나의 갈림길이 되어 또 다른 현실을 만들어낸다고 하죠. 그렇다면 당신이 잠든 동안 의식이 그 평행 현실들 사이를 여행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엠아이티의 물리학자 맥스 테그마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멀티버스는 존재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는 의식의 방식도 있을 수 있다. 그리고 그 익숙한 느낌, 마치 이 순간을 어디선가 경험한 것 같은 데자뷰, 혹시 꿈에서 방문했던 바로 그 현실의 기억은 아닐까요? 영상 후반부에서 당신의 꿈이 평행 현실에 접속하고 있을 때 그걸 어떻게 인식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여덟 번째, 금지된 진실. 우리가 대부분의 꿈을 잊어버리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꿈에서 깬 지 몇 분 만에 그 생생했던 꿈이 마치 안개처럼 사라져버린 것처럼 느껴지는 거요. 왜 뇌는 꿈의 기억을 그렇게 쉽게 잊게 만드는 걸까요? 일반적인 설명은 이렇습니다. 단순한 무작위 신경활동일 뿐이니까. 하지만 더 깊은 설명도 존재합니다. 만약 우리가 모든 꿈을 깨 있을 때의 기억처럼 생생히 기억한다면 현실과 꿈을 구분하는 능력을 잃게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어쩌면 망각은 우리를 지키기 위한 보호막, 차원 사이를 구분해주는 필터 같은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에드거 앨런 포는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것, 우리가 겪는 모든 것은 결국 꿈속의 또 다른 꿈일 뿐이다. 그리고 우리가 끝까지 기억하는 그 특별한 꿈들, 그건 단지 꿈이 아니라 차원의 필터를 뚫고 들어온 중요한 메시지 아닐까요? 곧 당신이 더 많은 꿈을 기억하고 그 속에 숨겨진 의미를 해독할 수 있도록 돕는 훈련법을 공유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금지된 진실. 꿈에서 죽는 경험은 당신의 의식이 겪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도 변화적인 의식의 의식 중 하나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하죠. 꿈에서 죽으면 현실에서도 죽는 거야. 하지만 그건 완전히 잘못된 믿음입니다. 진실은 훨씬 더 깊습니다. 꿈속에서 죽음을 경험한 사람들은 대부분 해방감, 변화, 그리고 재탄생의 감정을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칼 융은 이것을 상징적 죽음이라 불렀습니다. 하나의 심리적 사이클이 끝나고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되는 것. 하지만 정말 단지 상징적인 것뿐일까요? 혹시 우리의 꿈은 육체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그 가장 마지막 전환을 훈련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음은 꿈에서 깨어나는 것이고 탄생은 꿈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이제 결론에 도달합니다. 지금까지 나눈 모든 금지된 진실은 단 하나의 충격적인 결론을 향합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차원을 넘나드는 포털입니다. 당신의 의식은 잠들 때 꺼지는 것이 아니라 이 물질 세계의 한계를 넘어 확장되는 것이죠. 당신의 꿈속에서 당신은 평행 현실을 방문하고 있을 수도 있고 다른 차원의 지성과 교류하고 있을 수도 있으며 미래를 예견하고 있거나 죽음 이후에 위대한 전환을 위한 훈련을 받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진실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깨어 있을 때 경험하는 이 현실이야말로 진짜 현실의 아주 작은 일부에 불과하다는 것. 약속드렸던 대로 지금부터 이 숨겨진 세계에 의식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기법을 알려드릴게요. 잠들기 전 마음을 집중해서 세 번 이렇게 말하세요. 오늘 밤 나는 꿈속에서 깨어 있을 것이다. 그리고 깨어나면 모든 걸 기억할 것이다. 침대 옆에 노트와 펜을 준비하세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핸드폰도 보지 말고 기억나는 모든 꿈의 조각을 빠르게 기록하세요. 단 칠 일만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당신은 꿈에서 반복되는 패턴, 메시지, 그리고 현실과 연결된 놀라운 힌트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이 지식은 수천 년 동안 금지된 것이었습니다. 오직 비밀스러운 영적 전통의 입문자들만 접근할 수 있었던 진실. 이제 그 문이 당신 앞에 열려 있습니다. 당신의 꿈속에서 겪은 가장 강렬한 경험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이 당신의 의식을 확장시켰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이 여정을 계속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 세상의 한계를 넘어서는 그 여정 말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는 잠과 깨어남 사이의 미묘한 틈, 히프나고지아 상태를 의식적으로 접근하는 고급 기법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곳에서는 차원과 차원의 경계가 가장 얇아지죠. 현실의 진짜 본질은 우리가 배워온 것보다 훨씬 더 넓고 훨씬 더 놀라운 것입니다. 이제 질문은 더 이상 잠들면 의식이 어디로 가는가가 아닙니다. 이제 진짜 질문은 당신이 깨어날 때 당신의 의식은 어디까지 도달할 수 있는가? 입니다.